아침 저녁으로 부는 선선한 바람에 숨통이 트이는 요즘입니다. 가을이 왔음이 피부로 느껴지고 있는데요. 우리 예람 가족분들 모두 안녕하셨는지요? 예람 열두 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매월 마지막 주일에는 선교 헌금과 장학 헌금 그리고 건축 헌금을 드립니다. 기억하시고 주의 교회가 귀한 사역을 해나갈 수 있도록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 예배에는 다윗 전도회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. 강사로는 세계로 교회를 담임하시는 차윤철 목사님께서 오십니다. 많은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총회 작은 교회 활성화 수련회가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이십팔일 수요일까지 울산에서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월요일과 화요일 저녁 기도회는 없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도 초청 집회가 사정상 구월 이십구일 오후 예배로 연기되었습니다. 이 귀한 전도 초청 집회에 한 사람 이상 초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 점심 식사는 김상순 권사님께서 생신을 맞아 감사의 마음으로 제공해 주셨습니다. 귀한 섬김에 감사드립니다. 이상으로 예람 열두 시 뉴스를 마칩니다. 복되고 은혜로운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